성경의 복음서들을 보면 예수님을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많은 사람들이 의외로, 의외로 꼭 다 변화되지는 않았다는 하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아주 굉장히 가까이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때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듣기도 하고, 때로는 가장 가까이에서 직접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을 눈으로 직접 보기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까이서 직접 듣기도 하고 기적을 보기도 했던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마치 예수님을 믿지 않기로 결정한 사람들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당신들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지불하시기 위해서 죽고 있는 그 십자가 곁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 예수님을 그들의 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가까이 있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렇게 가까이 있으면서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먼저는 십자가 곁에 가장 가까이 있었지만 오히려 그 십자가를 남의 일 마냥 구경하는 구경꾼들입니다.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구경하는 구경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에 보면 표현하기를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는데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절에도 표현하기를 이는 구경하러 모인 무리들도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예수님이 달린 그 십자가를 구경하러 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광경을 구경하면서 구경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제멋대로 십자가를 해석하고 재단하고 평가합니다. 저 사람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저런 일을 당하는구만, 저런 저런 찌찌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멋대로 해석하고 제멋대로 평가하고 제멋대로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구경꾼들입니다. 남의 불행을 보고 쉽게 판단하는 사람들입니다. 쉽게 판단하고 재단하고 평가하고 비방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자신도 자기가 짓고 있는 죄로 인해서 당장 죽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돌이킬 은혜를 얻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다른 사람의 작은 허물을 보면서 판단하고 비방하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로 고난받는 십자가 곁에는 또한 관리들이 있었습니다. 삼십오 절에 표현하기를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대다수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공회원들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관리들, 지도자들은 어떤 행동을 합니까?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웃었습니다. 저 사람이 남은 구원하면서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가 보네, 하하하, 비웃습니다. 어이, 거기 십자가에 달린 사람 보게나 당신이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메시아거든, 그리스도거든 어디 당신 자신도 좀 구원하여 보시게, 그러면서 웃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조롱하며 비웃는 관리들입니다. 이는 마치 예수님에 대해, 교회에 대해, 기독교에 대해 굉장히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더 잘 알기 때문에 교회에 대해서 더 거품을 불고 욕을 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느 정도 이들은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라고 하면 그 생리까지도 바삭하게 다 압니다. 해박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허점, 교인들의 이중성 이런 것들을 너무너무 날카롭고 분명하게 지적하기는 하는 사람들입니다. 거품을 물고 욕을 하는 사람들, 바로 이들이 관리들입니다. 세 번째는 고난받는 십자가 곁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는 로마 군인들도 있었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렇게 말할 때에 그들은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기들의 바로 위에 있는 한 사람은 십자가에 달려서 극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심지어 그는 이미 뼛조각과 쇳조각으로 달린 이 채찍으로 여러, 여러 대를 맞아서 살점이 찢겨지고 처참한 채로 피를 흘리며 철철 흘리며 극심한 고통으로 피범벅이 되어 있는데, 아무도 심지어는 똑바로 쳐다보는 것조차도 하기, 하고 싶지 않을 만큼 처참한 지경에 놓여 있는 이 사람이 바로 그들 곁에 있는데, 그런데 그 십자가 아래에 있었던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가져다가 제비 뽑습니다. 그것도 낄낄대고 웃으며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통과 괴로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조차 없는 사람들입니다. 오히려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에게서 나온 이 옷을 누가 가질 것인가, 그 작은 이득에만 관심을 가지며 낄낄대고 웃는 사람들입니다. 예수가 죽든 말든 얼마나 고통을 당하든 말든 그것은 상관할 바 아니며 오직 그의 옷을 누가 갖느냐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늘 교회에서도 자기 이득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과 같습니다. 옷을 가질 자가 결정되고 나니 이제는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조롱하듯 희롱하듯 신포도주를 주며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면 너를 구원하라. 로마 군인들은 이렇게 예수를 희롱하면서 신포도주를 권했습니다. 예수님이 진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자신을 구원하는 것을 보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능력이 있었더라면 진작이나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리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무슨 초자연적인 능력의 소유자 메시아라는 건 말이 안 돼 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메시아는커녕 자기 목숨이나 건져라 조롱하고 희롱하는 사람들, 바로 로마 군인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린 곁에, 그 십자가 곁에는 두 행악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 옆에서 십자가에 달린 그 두 행악자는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지는 아직 알 수 없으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그 폐를 볼 수 있는 맞은편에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 폐에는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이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옆에 있었던 행악자 중 하나는 마치 종교 지도자들이 비아냥댔던 그것처럼 예수님을 비방하듯 말하는 행악자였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니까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해 죽게 된 행악자가 도리어 죄 없이 달린 예수님을 향해서 화내며 소리 지릅니다. 네가 그리스도라며. 그런데 어찌 자기 자신과 우리를 함께 구원하지 못하고 도대체 지금 무엇하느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역정을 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해를 입힌 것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해를 입힌 것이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죽음 앞에 놓인, 놓인 까닭에 초조하고 두렵고 하니까 그 속에 실체가, 마음의 실체가 튀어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무기력하게 죽어가고 있는 그 자기의 형벌이 자기 죄악의 때문이거늘 자기를 탓하기는커녕, 자기 죄를 돌아보기는커녕, 그렇게 반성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런 것에는 조금조차 조금도 관심조차 없습니다. 생각조차 없습니다. 다만 무기력한 내 처지, 무기력하게 당하고 말 내 죽음 앞에서 이 죽음만 벗어나고 싶을 뿐입니다. 이 고난, 이 어려움만 당장 어떻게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것만 피할 수만 있다면 여기에만 온통 관심을 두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이미 형벌받아 십자가에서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이 와중에도 이 상황을 좀 벗어나게 해주지 못한 것에 화가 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형편과 상황을 바꿔주지 못한 그리스도를 괜히 보고서 무기력한 그리스도라 여깁니다. 그러고 나서는 그러더니 그게 무슨 그리스도냐라면서 오히려 그리스도께 화를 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무기력하게 어떤 구원도 베풀지 못하고 이 상황 자체도 바꾸지 못하느냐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악에 바치듯 자신에게, 자신에게 향해야 할 후회와 분노를 괜히 옆에 있는 예수님께 방향을 돌려서 예수님을 향해 분노와 원망을 쏟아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왜 내 처지를 도대체 바꿔주지 않는 거예요? 왜 내 상황을 가만히 두고만 있는 거예요? 내 상황을 좀 역전시켜 달라고요. 그리스도라면서요. 그리스도가 지금 살아계시다면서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왜 가만히 계시는 거냐고요. 날마다 그리스도를 향해서 불평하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을 향해서 늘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원망과 탓으로 하는, 비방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의 죄에 대한 돌아봄은 무슨 헛소리냐라는 듯이 그런 곳에는 관심조차 생각조차 마음조차 없는 채 어려운 상황만 바뀌면 그뿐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상황이 바뀌지 않으면 그것에 대해서 늘 다른 사람 탓, 다른 사람을 향한 원망, 다른 사람을 향한 비방, 험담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때문에 은혜 받을 기회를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때문에 진짜 구원 얻을 기회를 잃어버린 사람, 바로 이 어리석은 행악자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 행악자와는 달리 두 번째 오른편에 있었던 행악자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십 절과 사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무슨 뜻입니까? 이 어리석은 자야, 오히려 네가 죄인인 것을 모르느냐? 너는 너의 죄로 인해 이 형벌을 당하거늘 네 당한 형벌을 왜 없, 죄 없이 형벌 당하고 있는 저분을 향해서 원망과 탓을 하느냐? 이 형벌이 이뿐이냐? 이 형벌이 이분뿐이냐? 이분 때문이냐? 어찌 네가 죽을 상황을 바꿔주지 않는 것을 인하여 저분을 탓하느냐? 너가 죽게 된 것을 인하여 그 죽게 되지 않도록 만들어주지 못한 것을 왜 이분에게 탓을 돌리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것에 정당한 형벌을 받고 있는 것이니라. 그러나 이분은 결백한데도 죄 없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벌을 받고 있는 것이니라. 이 말을 마친 후에 예수를 향하여서 고개를 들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렇게 말하자 예수님께서 말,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처럼 두 번째 행악자는 비록 죄인이었습니다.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연약했기에 죄에 넘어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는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이 자신의 죄 때문임을 알고 자기가 죄인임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이며 그 죄를 깨닫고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이 행악자는 연약했기에 비록 죄를 지었으나 예수님께서는 아무 죄 없이 죽임을 당하고 있는 것 또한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늦게나마 믿고 깨닫게 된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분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자기를 기억하여 주소서. 이, 이는 이 사람은 주님 왼편에 있었던 사람과 같이 나를 죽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황이 바뀌어지지 않아서 내가 죽게 될지언정 주님, 주님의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내세에 대한 소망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 사람은 어떻게 갑자기 이 행악자가, 이 죄인이 갑자기 내세에 대한 소망을 가라, 갖게 된 것입니까? 어떻게 그리스도를 알아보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용서 때문입니다. 자기와 같이 죄인으로 십자가에 매달린 줄로만 알았던, 매달린 그 한낱 죄인인 줄만 알았던 그 옆에 있는 십자가에 달린 한 사람이 그렇게 피 흘리며 더 자신보다 더 극심한 고통과 고난을 당하면서 피 흘려가고 있는 중에 힘없이 작은 소리로 말하는 그 소리를 듣게 된 것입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갑자기 이 사람은 눈이 휘둥거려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를 다시 쳐다보니 그 폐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니라. 그제서야 예수님을 다시 봅니다. 과연 십자가 상에서 다른 사람의 죄를 풀어주시는 이분이야말로 메시아구나 깨닫게 됩니다. 억울하게 십자가에서 극심한 고통 중에 죽어가는 이 와중에도 저들을 탓하기는커녕 자신을 죽이는 저들, 저 사람들마저 용서하시는 바로 이분이야말로 그리스도시구나 깨닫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용서는 그리스도를 알아보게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용서는 메시아를 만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용서는 지금 바꿀 수 없는 상황 속일지라도 원망하고 불평하며 예수님을 향해 분노하기보다는 지금 내 상황이 바뀌어지지 않을지언정 오히려 내세에 대한 소망을 두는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용서의 능력입니다. 자신은 머리에 꿰뚫고 있는 그 가시 면류관 때문에 피가 줄줄줄줄 흐르면서도 그 몸은 십자가의 몸이 못이 박혀 견딜 수 없는 고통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처지를 원망하고 낙담하고 슬퍼하기보다 이렇게 내게 행한 사람을 분노하기보다 도리어 그들의 연약함을, 그들의 죄를 사하시는 그 용서는 죄인조차도 낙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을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 손양원 목사님만큼 그렇게 가난과 고난, 슬픔, 아픔을 몸에 지니고 계신 분이 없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애양원에서 나환자들을 돌보며 자기의 평생의 삶을 가난 속에 함께 살아간 분입니다. 또 신사참배를 그렇게 거부하다가 갖은 고문과 박해를 당하다가 사십팔 세라고 하는 이른 나이에 돌아가신 분이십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 여수 순천 반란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때에 그 반란군들에 의해서 사랑하는 두 아들 동인이와 동신이가 총살당하게 됩니다. 그 소식을 그 아들이 두 아들이 한꺼번에 죽게 되었다고 하는 슬프고 아픈 비극의 소식을 듣습니다. 반란 사건 후 두 아들이 한꺼번에 총살되었다는 이 소식을 들은 손양원 목사님의 내외에는 엄청난 충격에 쌓여 있, 비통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란 사건이 진압된 후에 얼마 뒤 두 아들을 죽인 안재선이라고 하는 사람이 잡혔다는 이야기도 듣게 됩니다. 이에 손양원 목사님은 밤을 새워 통곡하고 울면서 기도하고 교회를 나오시다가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저 영혼 불쌍해서 어쩌나. 내 아들은 죽어서 천국에 갔지만 안재선은 죽으면 지옥 갈 텐데 저 영혼이 불쌍해서 어쩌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뭔가 다른 관점에서 통곡하고 있었던 이 손양원 목사님의 마음에는 커다란 사랑의 폭풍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를 살려야 되겠다. 그를 용서해야 되겠다. 그를 사랑해야 해. 그리고 시월 이십육일 두 아들의 시체를 담은 관이 애양원 뜰에 도착했을 때에 손양원 목사님과 전양순 사모님은 관 위에 엎어져 울부짖으며 비통해 했습니다. 그런데 두 아들을 잃은 슬픔과 비통함이 그렇게 컸음에도 불구하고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을 총살한 그 좌익 학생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기로 결정합니다. 이에 두 아들을 죽인 안재선이 체포되어 이도 총살당할 위기에 있다는 것을 듣게 됩니다. 이들이 총살로 어, 어, 총살당할 것이라는 소식을 들은 손양원 목사님은 계엄사령관에게 급히 딸을 보냅니다. 딸을 보내어 그를 사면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를 양자로 삼아 내가 교육시키겠다고 약속까지 합니다. 그리고 손양원 목사님은 안 가겠다고 반항하며 떼를 쓰는 대드는 딸 동희를 설득, 설득해서는 용서의 메시지를 전달하려 합니다. 아버지는 듣지 않는 딸들을 설, 딸을 설득합니다. 동희야, 내가 무엇 때문에 오 년 동안이나 너희를 고생시키면서까지 감옥 생활을 견디고 있었겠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함이 아니겠니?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도 똑같은 하나님의 명령이야. 하나님의 명령인데 내 어찌 이 명령을 순종하지 아니한단 말이냐? 내가 순종하지 아니한다면 너희를 고생시킨 것도 헛고생만 시킨 꼴이 되고 말 거야. 동희야, 그 학생을 죽여서 우리에게 무슨 이득이 있겠니? 딸 동희는 몇 번이나 반항하며 아버지에게 소리를 지르며 대듭니다. 그런 끝에 백 번 양보해서 혹 용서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아들을 삼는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더더욱 악을 쓰며 대듭니다. 동희야, 용서만 가지고는 안 돼. 원수를 사랑하라 했잖니.
사랑하기 위해 아들을 삼는 거야. 사랑하기 위해 아들을 삼으려는 거야. 딸은 결국 자기 의지와는 달리 아버지의 굳은 결심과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앙에 굴복하고 맙니다. 아버지, 아버지 말씀대로 따를게요. 결국 딸은 아버지의 용서와 사랑의 메시지를 들고 급히 달려가서 신문하는 군인에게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전하며 처형되기 바로 십 분 전에 그 원수를 살려냅니다. 동희 양은 취조하는 군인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아버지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아버지가 두 아빠를 죽인 자를 잡았거든 매 한 대도 때리지 말고 죽이 말, 죽이지도 말라고 하셨어요. 그를 구해 아들 삼겠다고 합니다. 성경 말씀에 원수를 사랑하기, 사랑하라 했기 때문이래요. 그는 숨도 쉬지 않고 단숨에 말을 토해놓고는 책상에 철퍼덕 엎드러져 대성통곡을 하며 울었습니다. 동희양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대성통곡을 하고 있는 것을 보자 방에 있는 사람들 모두가 충격에 빠집니다. 취조하고 있던 군인조차도 입에 물고 있던 담배가 떨어진 줄도 모르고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습니다. 위대하다. 정말 위대하시다. 감탄을 쏟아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들은 안재선까지도 고개를 숙인 채 흐느적 흐느적 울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용서는 위대한 힘이 있습니다. 용서는 원수까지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용서는 사망으로 달려가는 사람도 생명으로 인도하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용서는 절망과 낙담, 분노로 인해 상처 입은 영혼까지도 살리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용서하십시다. 혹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거든 용서함으로 보혈의 능력이 흐르게 하십시다. 혹 우리가 잘못 피해를 준 사람이 있거든 또한 용서 구하심으로 미움과 원망, 다툼, 분노와 슬픔 이와 같은 어둠이 끊어지고 보혈의 피, 생명의 역사가 흐르도록 하십시다. 용서하고 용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위에서 돌이켜 구원받고 낙원에 이르게 하는 행악자와 같이 하나님 나라에 거하시는 모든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주께서 십자가에서 보혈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심과 같이 손양원 목사님이 죽은 두 아들을 원수를 용서함으로 그를 양자 삼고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한 것 같이, 호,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거든 용서하게 하여 주시고, 호, 우리가 잘못 죄를 지은 피해를 준 것이 있거든 용서 구하게 하사 우리를 통해 지금도 능력이 넘치는 보혈의 역사가 우리 삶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용서를 구하고 실천하는 믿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보혈의 역사가 저희와 저희 가정 이웃과 지역 온 열방으로 흘러가는 귀한 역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